지난 주말과 이번 주에 거쳐서 38라운드, 39라운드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 서울 부산전에서 정말 아찔한 사고가 있었죠.
음.
정말 아찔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다행스러운 그런
네.
음.
일이었는데, 이제 서울과 부산전에서 몰리나 선수가 전반에 이제 그 상대 그 골문 앞에서 이제 헤딩 경합을 하다가
네.
네.
김기용 이제 골키퍼가 펀칭을 했는데 이제 그 얼굴을 가격을 당하고 그
네.
아.
이후에 이제 떨어지면서 이제 2차적인 충격을 받아서 이제 기절을 하는 그런
네.
음.
굉장히 아찔한 사고가 있었죠.
사실 이제 그라운드에서 선수가 이렇게 좀 위험하게 떨어졌을 때 보는 관중들도 그렇고 TV를 지켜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도 되게 마음을 졸이는데, 전 인상 깊었던 게 그 몰리나 선수의 가족들,
네.
네.
그 딸이 이렇게 우는 모습이 아들인가요?
아들이에요.
아, 머리가 길어서 딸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네.
그 아들이 우는 모습을 보고 야, 남 같지가 않은 거예요.
네.
남일 같지가 않은 거예요.
맞아요. 예.
예, 그나마 응급조치를 그나마 또 빨리 해줘갖고 몰리나 선수가 정신 차렸을 때, 아, 진짜
네.
맞아요.
천만다행이다 이 생각을 했었죠.
좀 안타까운 순간이기도 했지만 그런 빠른 응급처치에 대해서 좀 이렇게 박수를 보낼 만한 일인 것 같은데, 특히 이제 가장 먼저 그라운드로 들어간 사람이 이제 부산 이제 거기 수석 트레이너였습니다.
음.
네.
어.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촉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막 너희 팀 우리 팀 할 거 없이 이제 그 김민철 트레이너가 들어가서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응급조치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부산 선수들이 이제 몰리나 선수가 이제 혀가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음. 음.
네.
이제 응급조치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부산 팬들도 정말 큰 소리로 몰리나를 외치면서
음. 네. 그렇죠. 맨 처음에 누가 쓰러졌는지
맞아요.
네, 네, 네.
몰랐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몰리나 이름을 외치면서 몰리나에게 굉장히 큰 힘을 실어줬습니다.
예.
맞아요.
음.
정말 몰리나 선수가 멀쩡하게 서서 걸어 나갔을 때 정말 모든 분들이 안도의 한숨 쉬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별한 분과 또 전화 인터뷰를 준비를 했죠.
아, 이분이 이제 몰리나 선수가 그라운드에 이제 쓰러졌을 때 그냥 육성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확성기에 대고 구급차를 불렀어요.
네. 그렇죠.
네.
아마도 뭐 방송을 통해서 최초로 전화 인터뷰를 저희가 이제 오늘 시도하는데, 부산 아이파크 서포터즈 클럽 프라이드 오브 부산에서 현장 팀장을 맡고 계시는 문대준 씨,
네. 네.
네.
저희가 직접 전화 연결해서 그때 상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한번 불러볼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일단은 뭐 자기소개를 좀 직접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본인 소개를 좀 짧게 해주시죠.
네, 네.
네.
어, 부산에 살고 있는 31살 문대준입니다.
아, 정말 짧게
아,
정말 짧게 해주셨네요.
얘기를 해주시네요.
아,
예.
네.
자, 그때 당시 상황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부산과 이제 서울의 게임이었는데 사실 그 몰리나 선수가 쓰러졌을 당시 아마도 그 축구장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서
네. 네.
그쵸.
아마 그 광경을 다 봤을 거예요. 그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그 긴박한 상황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이제 쓰러지고 나서 이제 대한 선수가 뭐 이제 급하게 이제 몰리나 선수한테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이정호 선수, 우리 부산의 이정호 선수가 또 옆에 있었고, 그래서 이제 몸을 뒤집었는데
네. 네.
네.
그때부터 이제 가까이서 보다 보니까 너무 상황이 심각하다 싶어서
예.
네.
네.
뭐 저희도 이제 많이 당황하고 있었죠.
아, 그 어떤 그 움직임이 없었다는 거죠?
아.
뭐 움직임 자체가 전혀 이제 기절을 한 상태니까
예.
네.
예전에 이제 신영록 사태도 이제
예, 예.
그렇죠.
생각도 나고 해서 저희도 많이 당황했거든요.
예.
네.
문대준 씨, 안녕하세요. 이지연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 고향 부산이에요.
<laughs>
오빠야.
<laughs>
사투리로 질문 한번 해주세요.
아, 살아있네요.
아유, 네, 방송 중에 사투리 하면 안 되죠.
<laughs>
예.
자, 어쨌든 그날 정말 응급처치가 빨리 정리되고 또 몰리나 선수도 이제 걸어서 무사히 나갔기 때문에 상황이 잘 종결이 됐는데 그날 정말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서포터즈로서 이런 순간 가장 많이 걱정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이런 순간이 오면은 저희도 많이 좀 걱정이 되죠. 상대팀이라 해도.
네.
저는 좀 궁금한 게 이제 확성기를 대고 이제 응원을 하잖아요.
예. 예.
그때 혹시 제일 많이 쓰는 구호가 있나요? 확성기 대고 할 때?
승리하라 부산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예.
예. 고고를 제일 많이 씁니다.
아, 그걸 조금 한
승리하라 부산.
한 번만, 네, 살짝.
대목만 좀 보여주시면 안 되겠어요?
뭐, 다 구호를 보여달라는 소리예요?
예.
네.
지금,
<laughs>
승리하라, 부산! 뭐, 요 정도?
아, 요것도 아주 부산
아, 네.
아,
사나이처럼 짧게 해주시네요.
<laughs>
네, 또
예.
네.
남자하면 또 부산 사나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죠?
네.
네, 근데 또 부산 서포터즈에 유독 여성 서포터가 많다고 들었어요.
오.
그래서
아, 예.
예.
화면에 카메라에 잡힐 때 유독 여성 서포터가 많이 잡히더라고요.
네.
다른 그 응원팀으로부터 서포터즈로부터 아주 부러움을 많이 살 것 같아요. 어떤가요?
아, 예. 많은 이제 관심 표현을 받고 있죠. 남자분들한테.
네.
타팀 서포터한테. 부산 여자가 이쁘다니, 부산 여자가 괜찮다니,
아,
오.
그런 말을 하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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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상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아.
<laughs> 왜요? 부산 여자 예쁜 거 맞잖아요, 그죠?
<laughs>
아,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예, 부산 팬이긴 하지만 지금만큼은 이제 K리그 서포터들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이제 이 방송을 보고 있을 선수나 감독 또 이제 또 모든 K리그를 사랑하는 분들께 좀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모든 사람들한테요?
네.
네.
<laughs>
사실 <clears throat> 좀 서포터란 게 싸움이 많습니다.
네.
네.
이리저리 보면은 뭐 수원이나 서울이나 또 포항이나 울산이나 뭐 부산도 뭐 경남하고 이런 라이벌 구도가 있는데, 근데 사실 이제 축구란 게 좀 이제 축구란 게 공이 붙고 축구 앞에서는 다 평등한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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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그런 싸움 없이 좀 더 친하게 지내서 뭐 앞으로 이런 경우가 뭐 몰리나 선수가 다쳤듯이 이런 경우가 있으면 서로 도울 수 있는 뭐 그런 좀 축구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뭐 마지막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해주신 것
아, 훈훈한 마무리. 네.
네.
같아요. 예.
정말 그 파그너 선수의 골 같았어요, 지금.
그렇죠.
네.
<laughs> 예.
<laughs>
자, 오늘 이게 바쁜데도 불구하고 전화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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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리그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담긴 우리 문대준 팀장과 인터뷰 나눠봤는데요.
네.